그런데
조용히 좀 하라고.
이 새끼, 이 새끼, 씨, 지가 어머니가
아, 나 찍어야 된다고. 응, 응. 자, 오늘 할 거는 자, 드론 옵저버인데요. 이게 너무 커, 상당히. 드론 옵저버 이렇게 써있죠. 자, 건전지는 제가 어디서 샀더라? 아, 토이아울렛에서 샀는데 사면 건전지 주고요. 그 다음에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 판매 가격은 킹고에서는 사만 이천 원인데 토이아울렛에서는 사만 칠천 원.
아우 씨,
까줄 수 있었는데 깎아줄 수 있었는데. 자, 일단 건전지 먼저 뜯을게요.
누구의 아들입니까? 안 놓고 아들입니까?
까고 얘도 까고, 자, 이렇게 나오면 칼로 일단 구멍을 내줍니다. 여기도 잘라내주고 이거를 이렇게 건전지 좋은 거, 여기는 두 개가 한 묶음으로 이거 지금 칼집 낸 겁니다. 이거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이건 리모컨까지 들어있어서 건전지 주고 거겠죠? 자, 건전지 뜯었고 그 다음에 이것도 뜯어야 됩니다. 자, 이제 이걸 까봅시다. 응. 응. 왜 안 되지? 이게 이렇게 있어. 자, 이렇게 뜯어주시고요. 자, 한번 까보겠습니다. 오, 어두워. 음, 음, 음. 거꾸로 깠다. 죄송합니다. 이거 꺼졌네. 자, 이렇게 리모컨 멋지죠? 자, 그리고 본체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까서 본체를 보여드릴게요. 아, 이거 빼야 되는데? 어떻게 빼야 돼?
또 뭐야?
조용히 하라고. 나 지금 유튜브 찍어.
야, 어, 아깝다. 이건데 옵저버가 지금 나사를 됐다 하고, 와, 옵저버네.
열 개, 열 개, 열 개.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조용히 하라고. 이게 날개는 보호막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개 좋아. 아, 이거
스스로 써라 이놈아.
이게 리모컨인데 일단 이걸 이렇게 듀오 카리스마라고 써있네요. 두, 두오 카리스마. 이렇게 누르는 버튼 있고, 여기에다 이제 건전지를 꺼야 되는데, 아, 아까 아, 안 되지? 이거 왜 안 열려? 자, 이거 열어야 되는데 왜 안 열리지? 조수를 불러야 되겠군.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자, 이것 좀 까주세요. 이거 오픈 돼 있는 것 좀 해주세요.
왜 이래?
안 돼요? <laughs> 그럼 드라이버가 있어야 되는데 왜 안 되지? 잠깐만, 제가 설명서 볼게요. 왜 안 돼? <laughs> 듀오 카리스마. 이 미세 조정. 아, 또 꺼. 카메라 꺼주면 어떡하니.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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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했으면 다 느는 방법을 아시겠죠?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앞으로 해놨고, 끼고, 끼고, 여기다가도 낀다. 자, 이 건전지를 다 꼈죠? 그러면 이제 이거를 올려줍니다.
아우, 찬바람 시원해.
됐다. 와우.
이거 충전해야 되잖아.
자, 이거를
충전 세트 어딨어? 충전, 충전기.
안, 안 세트해도 돼.
줘봐, 아빠 해줄게. 걱정.
아, 조용히 하라고! 나 지금 유튜브 찍고 있다고.
그걸 막 충전을 해줘, 거기다.
아, 진짜.
그걸 막 끼면 안 돼. 에휴.
아, 이걸 여기다 껴야 되지.
충전 어디다 하는 거야, 다?
아우라고. 아, 나와봐, 좀.
알았어.
여기 전선 있죠? 이걸 여기 구멍에다 껴야 된다. 자, 낄게요. 그러면
에이, 누나 닦아줄게.
됐다. 오! 귀여웠죠?
에, 그거 잘, 날, 잘, 잘 날려. 오, 바보 녀석. 산천히, 조종기를 찬찬히 해야지.
자, 나 이게 나네? <laughs> 야, 이거 완전 지려. 지기 지리는데. 우와. 이거
뭐 부속, 부속품이야, 날개는? 에?
아! 이거는 따로 그 하는 게 있는 세팅하는 게. 우리 집에. 우와!
아, 때려 부셔라, 이 새끼야. 아유.
자, 한번 마당에서 날, 아, 뭐 마당이네. 자, 한번 거실에서 날려보겠습니다.
똑바로 튀었는데 사자마자.
우와, 지린다.
왜? 돌지도 않아 제 날개 하나는.
아!
왜 자꾸 떨어뜨리냐?
<laughs> 이거 조종하기 엄청 어려워. <laughs> 나 이거 초보인데? 자, 이거 보면은 유에스비에다 끼라고 돼 있네요. 자, 뒷면 보겠습니다. 뒷면을 보면 이거를 램프가 깜빡이고 왼쪽 레버를 다 올렸다가 내리고 이건 똑같네 다. 음, 이거는요. 자, 일단 착륙점을 한번 연습하라네요. 자, 이건 제가 엄청나게 엄청나게 연습해드리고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건.